베이킹소다, 구연산, 과탄산소다 요 3대장에 대해서 이거를 뭐 얘랑 얘를 뭐 같이 써라, 뭐 쟤는 같이 쓰면 안 되고 뭐 얘는 어떨 때 써라, 뭐가 막 많아요.
네. 맞아.
굉장히 높은 농도거든요. 그래가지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이 농도로 들어가면은 이거 무조건 피부 화상인데 어떻게 되냐 했더니 판매하시는 분은 이건 모르는 거죠. 저는 뭐 과대 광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비슷한 사례가 굉장히 많아서 걔가 특별히 세척 효과 있는 거품은 아닌데 일반적인 고정관념상 뭔가 거품이 많이 나면 청소가 되는 느낌.
그냥 느낌이에요?
이거를 약간 네.
아니 파워블로거가 그랬단 말이야.
모두에게 과학이 필요한 시간 과장창 세제과학 우리 광운대 화학과 장홍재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세제 속에 있는 화학물질 용량과 사용법을 정확히 제대로 지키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앞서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된다는 분들이 있고요. 실제로 제 주변에 한 분이 어떤 분이 있었냐면 세제를 아예 안 쓴다. 물로만 씻는다.
맞아, 맞아, 맞아.
그래도 노프족이라고 해서 머리를 물로만 감는데 청소도 그냥 물로만 하고 이런 분이 있었어요. 제 주변에 그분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처음에 며칠은 되게 힘들고 냄새도 나는데 한 2주일 정도 지난 다음부터는 냄새도 안 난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의심하긴 했습니다.
이 노프족이 의견이 좀 커진 적이 있었어요.
그분의 코가 맞아, 맞아. 그래서 코가 마비돼서 냄새를 못 맡은 걸까 궁금했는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럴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냄새가 무한정 막 엄청 막 썩은 내가 날 수는 없어요, 몸이. 그리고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회복하는 부분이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그리고 뭐 왜 우리 몸에서 나는 땀과 같은 기름 정도는 왠지 뜨거운 물에 다 씻겨 내려갈 수 있을 것만 같고.
그치. 맞아요. 그리고 레게파마 하면 원래 머리 못 감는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팔 부러져서 이거 했다가 딱 빼는 순간 좀 꼬리꼬리 시큼한 냄새가 나긴 하지만 생각보다 막 썩은 내가 나진 않거든요.
이게 우리가 무분별한 이런 세제를 너무 많이 써서 이렇게 익숙해진 거지, 이제 세제로부터 벗어나면 이런 기름기도 안 생긴다 막 이러더라고요.
과한 기름이 생기는 이유가 항상성으로 이렇게 하는 걸 들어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여기 있는 걸 다 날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기름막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억지로 힘들게 힘들게 분비를 시키는 거다. 그러니까 우린 또 기름 생겨나고 또 지우고 또 지우고 그런데 내버려 두면
도르마무다 이거지. 내가 강제로 지운 다음에 또 크림 같은 걸 또 바르고 또 강제로 지운 다음에 그 과정에서 기름이 더 생기고 이런 것이다.
그치, 그치. 그렇죠.
근데 사실 저는 이게 샤워라든지 이런 향기가 나게 하는 게 본인을 위한 것도 있지만 사회를 위한 거가 있다고 봐요.
약간.
이게 불쾌감도 있겠지만 과거에 뭐 중세 시대라든지 그 이전에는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더 없었고 이런 세척 도구도.
네.
근데 그때 많았던 게 물론 하수관계 시설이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 전염병이 많았어요.
네.
맞아요.
그게 문제인 거지 사실 때가 좀 묻고 뭐 지저분한 거는 괜찮겠죠. 근데 그것 때문에 세균이 늘어나고 뭔가 주위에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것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 아마 서로 쓰는 게 아닐까. 물론 계속 놔둔다면은 문제는 없이 살긴 할 겁니다. 인간은 원래 아주 먼 과거엔 당연히 그랬을 테니까.
그쵸.
네. 살기는 살 것이다.
네.
살긴 산다.
근데 그분들이 그러면 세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겠네요, 확실히.
네. 근데 본인은 뭐 약간 세균에 항상 노출되니까 저항성이 높아지겠지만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튼튼해지는.
아, 흙 먹고 자란 사람 면역력 높아지듯이 약간 오히려 그럴 수도 있지만 요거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렇죠. 맞아요.
저도 참 이게 우리 청소 흔히 3대장이라 불리는 그 천연 세제죠. 베이킹소다, 구연산, 과탄산소다 요 3대장에 대해서 정말 예전부터 집에 뭐 필수품이다 이래서 쟁여는 놓는데 이거를 뭐 얘랑 얘를 뭐 같이 써라, 뭐 쟤는 같이 쓰면 안 되고 뭐 얘는 어떨 때 써라, 뭐가 막 많아요.
네. 맞아요. 맞아.
그래가지고 집에 있긴 있는데 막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요거 꼭 써야 되는데 아니면은 다른 세제는 아예 안 쓰고 요거 세 개로만 모든 걸 다 하는 분들이 있어.
그럼 된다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꼭 섞어. 이걸 몇 대 몇으로 섞어가지고 거품이 불불 생기면 요게
그렇지. 뭐 거기에 무슨 레몬즙을 뭐 뿌리고 뭐 아무튼 난리도 아니에요.
맞아, 맞아. 네네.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요 3대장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또 교수님한테 내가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우선 우리가 딱 두 가지로 구분하면 되는데 구연산은 이름에 붙은 것처럼 산입니다.
산.
산성 물질.
산,
네.
그리고 베이킹 소다나 과탄산 소다는 소다라는 말이 붙은 것들이 보통 다 염기성 물질이에요.
염기성.
그럼 우리가 말하는 그 소다수도 염색이성입니까?
그것도 이제 소다수는 좀 다르죠.
<laughs> 네.
<laughs> 그거랑 이제 그 용어가 염기성 물질과 두 개로 동시에 쓰이긴 하는데 초기에는 약간 그런 이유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고요.
소다맛 사탕. 네.
근데 확실한 건 산이랑 염기를 섞으면 우리가 중화된다라고
네.
네.
말해서 그냥 아까 말씀하신 플러스와 마이너스 합친 것처럼 돼서 별 의미가 없어져 버려요.
그러면은 여기 나온 일단 구연산이랑 베이킹소다를 섞는다든지 구연산이랑 과탄산소다를 섞으면 0이 된다.
네, 네, 섞어서 쓰는 거는 별 의미가 없는데 하나를 쓰고 다음 거를 반대 거로 쓰는 건 괜찮아요.
아.
왜냐면은 목적이 다른 게 아까 말씀드린 게 세제 종류들이 염기성, 약한 알칼리성 물질이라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기름때를 좀 잘 녹이고요.
음.
산성 물질들은 물때라든지 아니면 그 음식물 눌러붙 이런 걸 좀 더 잘 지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깨끗이 하고 싶으면은 뭐 베이킹 소다로 한번 닦고 구연산으로 한번 닦고 이렇게 하면은 다 닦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거 두 개를 섞어서 한 번에 하면 효과가 급락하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고.
음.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요 3대장으로 사실 모든 뭐 세탁이라든지 청소가 다 가능은 한 거죠, 만약에?
음.
가능은 하죠. 가능은 한데 그러려면은 이제 주기적으로 빈번하게 청소를 했다면 문제가 없는데 좀 밀리거나 해서 진짜 우리가 락스를 써야 될 정도처럼 막
네.
네.
묵은 때가 생겼다.
찌든 때,
아하.
네, 그때는 쉽지 않죠.
묵은 때.
음.
그런 것 때문에 락스를 쓰는 거지 항상 락스를 써라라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아.
네, 이런 걸로도 충분히 됩니다.
그러네요. 네.
근데 이게 강한 건 아니다 보니까 자주자주 하면 문제가 없고 또 얘네들은 천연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남는 걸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네.
그러네요.
네, 이름 자체가 뭐 먹는 것들이라서.
네.
근데 과탄산 소다는 조금 강한 염기성 물질이라서 얘는 뭐 막 쓰거나 피부에 막 닿는 건 그리 좋진 않고 나머지 두 개는 뭐 괜찮습니다.
음. 흔히 말하는 과탄산소다가 그 산소계 표백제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 표백제를 썼을 때 뭔가 형광물질이 남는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아예 공업사에 주문을 해서 그런 형광물질 없는 과탄소다만 쓰겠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 건데, 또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대량으로 사게 될 때 99.99%는 또 시약 그레이드가 되면 비싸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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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사실 이제 싼 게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 99%라고 할게요. 그럼 1% 뭐가 들어있는지 모릅니다.
음.
근데 그나마 큰 회사에서 만들 때는 그런 등급을 쓰거나 더 높은 등급을 쓰거나 99%짜리 쓰더라도 그 나머지 1%가 뭐 이상한 게 없는 걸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데 사실 그런 그냥 공업사에서 화공약품점에서 주문을 하게 되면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니까 그 위험성도 항상 있다는 건 알아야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대기업 제품을 쓰면 돼요. 사실은 검증된 걸 쓰자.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뭘 막 직구를 하고 주문을 하고 막 이렇게 피곤하게.
이건 이제 지난번에도 제가 다 그 우리 과장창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무런 그 답변을 해주신 분 없었는데 궁금했었어요.
음.
베이킹소다랑 구연산이랑 섞으면 효과가 없다는 거는 상식입니다.
음. 네. 네.
그런데 그걸 쓰라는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으니까 좀 잘못됐다고 주장을 해왔어요.
음.
근데 어느 날 마트를 가보니까 대기업 제품입니다.
어. 어.
구연산과 베이킹소다를 섞은 하고 팔고 있는 거예요.
그 이 제품 이름이?
제품 이름이 그냥 여기 안에 구연산과 탄산수나트륨을 넣었대.
<laughs> 예를 들면 베이킹소다에 빠진 구연산. 뭐 이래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렇고 그래서 저 이제 혼란에 빠진 거예요.
<laughs>
이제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한 거죠.
그게 뭘까 대체.
그러니까 섞으면 별 의미는 없지만 섞었다는 거는 거짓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응. 음. 그렇죠.
그래서 그냥 그걸 섞어서 마케팅용으로 쓴 걸까? 왜냐면 그거가 들어있으면 사람들이 문을 다 반짝하고 아 이거 되게 친환경인가 보다 생각하니까.
음.
아니면 뭐 시간차를 두고 <laughs> 나오도록 이게 한 걸까?
그럼 그거는 산성이야 염기성이야?
제 말이요. 뭡니까 교수님?
근데 이거는 저도 이제 외국 자료들도 좀 찾아본 적이 있었는데 외국도 섞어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섞은 거에다가 뭘 하는 게 아니라 중화라는 반응은 그 순간에 열이 발생하고 중화열이라고.
네.
그리고 거품이 나면은 우리가 드럼 세탁기나 이런 세탁기도 세제가 조용히 가서 때우는 게 아니라 막 격렬하게 부딪히고 옷이 막 타격을 받잖아요, 물리적으로.
그렇죠. 네.
네.
이 거품이 터질 때 타격이 상당히 굉장히 큽니다, 생각보다.
음.
뻥.
네, 그래서 열이랑 이런 걸로 해서 일시적으로 매우 짧은 시간 잘 닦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있어요.
네. 그럼 미리 섞어 놓으면 도움이 안 되잖아요.
미리 섞은 건 도움은 확실히 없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그런 확률로 그걸 만들어가지고 청소의 신이 되라는 거야 뭐야?
그건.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요?
저는 뭐 과대 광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비슷한 사례가 굉장히 많아서 특히 화장품 같은 것도 이제 저는 백화점에 가면은 이제 1층을 돌아다니고 놀 때가 있어요.
왜죠?
와이프가 쇼핑하는 동안에.
네.
왜죠?
그런 화장품 같은 데 보면은 이 보통 광고가 이제 비타민 C, 아스코르브산 몇 밀리그램 함유 이런 정보들이 써 있는데
네.
맞아.
제가 그걸 계산해 보면 이거는 먹으면 피부에 바르면 바로 화상이 나는 농도예요.
아,
네,
<laughs>
높아서.
굉장히 높은 농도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이 농도로 들어가면은 이거 무조건 피부 화상인데 어떻게 되냐 했더니 판매하시는 분은 이건 모르는 거죠.
음. 어머. 어. 어.
그러니까 실키는요, 이거 중요한 겁니다.
싫겠다.
이거.
아니, 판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렇지.
아니 판매하는 분은 갑자기 봉변이지. 나는 그냥 이걸 잘 팔고 싶은 사람인데.
근데 혹시 뭐 알 수도 있으니까.
막 이렇게 얘기를 막, 아, 이런 궁금하신 분이 있구나 해서 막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확.
예. 그리고 누가 봐도 미친 과학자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이거 농도가 화상 농도인데 알고 계십니까? 이러면 저는 그냥 예, 저는 모르는데요.
그치, 제가 한 게 아닌데요. 교수님이 와서 이렇게 하면 무섭지.
아, 그래도 이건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게 정말 진짜라면 또 문제가 되는 거기도 하고 아니라면 거짓말이고.
그 어떻게 알아보셨어요?
본인들은 모른다고 하고 약간 저는 과대 광고라 생각하는 거죠. 이게 뭐 왜냐하면 양이 정확히 안 나와 있어요.
아. 음.
얼마 들어있다지 아예 만들 때 이만큼 속에 있던 건지 요 한 병에 있는 건지 같은 정보는 하나도 안 쓰더라고요.
음.
비슷한 거 제가 하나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과산화수소가 정말 필요했어요.
네. 음.
근데 교수님은 사실 얼마든지 사면 돼요. 그냥 랩에 가면 널려 있을 겁니다.
음.
근데 저희가 살 수 있는 등급은 일반적으로 그런 옥시풀이라고 하는 그 약국 가면 파는 정도 한 3%,
약국 가면은? 예.
3% 정도.
1%에서 3% 이 정도밖에 없어요.
네.
좀 더 높은 농도 순수한 게 필요했단 말이에요. 그걸 어디서 구하느냐라고 하면 파마를 할 때 중화라고 보통 하거든요.
네. 예, 중화 약 액.
근데 사실은 중화가 아니고 그게 환원시켰다 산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산화할 때 쓰는 게 그거예요.
음.
이제 중화할게요라고 바르는 게 뭐냐면 과산화수소가 들어가는 걸 써요.
음음.
그래서 그걸 사면 되겠다 싶어서 찾아보니까 20% 40% 파는 겁니다.
오.
깜짝 놀랐죠.
어.
근데 팩트가 뭐냐?
음.
40% 원액을 사용한 거를 10% 넣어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10%를 넣었어요.
예? 어.
그런데 그 10% 넣은 게 뭐냐면 40%를 10%를 넣은 거예요.
어.
그럼 총량은 이 안에 4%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잘 공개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말장난처럼.
말장난처럼. 그런데 이제 거짓말은 또 아닌 거야.
어. 음.
자기들이 갖고 온 그 원액은 40%짜리.
그럼 오렌지 주스 뭐 오렌지 100% 이런 거잖아요.
왜냐하면 그런 거죠. 오렌지 100%로 만든 거를 50% 넣고 물을 50% 섞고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응. 응.
어쩌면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한 이런 식으로 했을 수도 있겠다.
네.
그 높은 농도를 갖고 와서 그걸 1%만 넣거나 이렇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음. 아니 근데 잠깐만요. 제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베이킹소다 염기성이라 하셨잖아요. 그럼 산성이랑 섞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분명히 제가 예전에 베이킹소다 처음 샀을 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겠죠? 그죠? 네.
검색해보니까 식초랑 섞으래.
맞아.
그 식초를 섞으면 막 부글부글 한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그러면 갑자기 되게 깨끗해지는 느낌이 나요.
맞아.
이유를 모르겠어. 그냥 뭐가 부글부글 하면서 싱크대가 막 깨끗해지고 막 내려간대요, 거기가. 그래가지고 제가 막 식초를 막 부으면서 어우 식초 아까워 막 한 적이 있거든요.
맞아.
근데 실제로 거품이 난단 말이죠. 그거는 그럼 뭐죠?
맞아요.
그냥 그 걔네들을 섞었을 때는 거품이 나는 화학 반응이 생겨서 네, 그거는 일반적으로 생겨버리는 거고요.
네.
걔가 특별히 세척 효과 있는 거품은 아닌데 우리의 일반적인 고정관념상 뭔가 거품이 많이 나면 청소가 되는 느낌 이거를 약간 <laughs> 네.
네. 그냥 느낌이에요? 그럼 실제로 아무것도 없는 역시나 영에 그 수렴하는
근데 0이냐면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거품이 나면서 이 표면에서부터 뭔가 뜯어내서 들어 올리는 효과가 좀 있겠죠.
네. 미약하게나마
그리고 아래 하수도에 들어가서 거기서 거품이 난다는 건 팽창하면서 압력으로 좀 밀어내는 것도 조금은 있을 수 있겠죠.
아주 조금.
조금은. 약간 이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소화 안 될 때 사이다 마셔라. 사이다가 어떤 소화제 역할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laughs> 근데 꺽 하면서 뭔가 내려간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거의 뭐 유사과학이란 말씀이세요 지금? 아니 파워블로거가 그랬단 말이야. 그리고 이거 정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많아요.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걸 여전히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참 많았을 텐데 요번 기회에 우리 교수님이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거는 거의 의미가 없는 행위다. 이렇게 알고 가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할 거라면 따로따로 해라.
따로 써라.
네, 동시에 말고.
베이킹소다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식초로 한번 쓰고.
그치. 그거는 가능할 수 있다. 네. 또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시트르산탄 물 혹은 뭐 베이킹소다 물을 만들어 놓고 그걸 이렇게 칙칙 뿌리면서
아, 맞아, 맞아. 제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저희 그 유튜브 채널 컨텐츠에서 그 다이소에 가면은 이 코인 그 구연산, 코인 락스 이런 거 판단 말이에요.
하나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타블렛으로 된 거. 그래서 그거를 그냥 분무기 같은 거에 이렇게 틱틱 녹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칙칙 쓰면 얼마나 편할까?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 분무기에 녹여놨어. 닦고 이렇게 해야지 이랬더니 댓글로 막 구독자들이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고 막 알려주신 거예요.
역시.
그거 잘못 흡입하면 아주 위험할 수 있다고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어휴 큰일 날 뻔했다 하고 다 버렸거든요. 근데 저 같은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을 수 있잖아요. 이거 위험한 건가요?
뭐든지 흡입되면 안 좋은 거라서 우리가 이제 미세먼지 같은 것도 폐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 몸 이런 피부랑 다르게 폐 쪽은 되게 약해요. 세포 구조도 막이 하나밖에 없는 구조고, 그래서 이제 가습기 살균제 같은 것들도 우리가 그거 가습기를 닦거나 손에 묻으면 문제가 없었지만 폐로 들어갔을 때 문제가 커지잖아요.
네.
분무해 버리니까요.
네, 그리고 가루 같은 형태로 들어가도 흔히 뭐 탄광에서 많이 발생한 진폐증처럼 여기 박히면서 그 산이나 염기가 이제 폐 속에서 녹으면서 부신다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되게 가루를 흡입하면 위험하고, 또 분무 같은 것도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분무는 그래도 뭐 구연산 정도 그렇게 묽은 거면 괜찮을 건데 가루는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거 할 때는 꼭 마스크를 쓰고 하는 게 안전합니다.
그 전문 청소 업체가 뭐 쓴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가정에서 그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다.
네.
말하자면 뭐 과탄산소다를 쓴다 이런 방식으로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진짜 그 가루로 돼 있다는 것 자체가 물로 희석하기 전인 거잖아요.
네.
정말 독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고표백제를 뿌린다는 거니까 이거는 정말 위험할 수 있다.
그러면은 구연산 베이킹소다, 과탄산소다 모두 다 해당되는 얘기인 거죠?
네, 그냥 설거지 정도 괜찮은데 분무를 하면은 작은 방울이 또 코만이 아니라 눈이나 이런
네.
맞아.
<gasps> 맞아.
점막에도 닿는데 이게 산성 물질, 염기성 물질 생각하면은 뭐 장기적인 시력 저하라든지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분무는 조금 위험하죠.
점막에. 맞아.
저는 막 천연 세제 이러니까 괜찮을 줄 알았어요.
나중에 냄새 못 맡아요.
이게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했구나.
저희 과장창의 서브 코너 중에 그 한주 한 큐라고 있습니다.
네. 네.
거기 가면 우리 장홍재 박사님이 천연 독이 얼마나 많은지 세상에 <laughs> 그거를
음. 맞아. 하긴. 그리고 원래 그런 것도 다 천연에서 뽑아내는 거잖아. 뭐 거미나 뭐 이런 애들한테 막 뽑잖아요.
맞아요. 네. 얼마나 무섭어요. 복어, 독모, 보톡스도.
그런 생각을 못 했어요. 이 천연의 이 함정에 쉽게 걸리지 말자.
맞아요. 그거 다 맛보시는 분입니다. <laughs> 맞습니까?
<laughs>
복어독은 아니고요.
복어독은 아니고요.
<laughs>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오시는 분들이 아실 수도 있지만 하나 팁을 드리자면 유한양행에서 파는 그 락스, 클로락스 그 홈페이지는 Q&A를 굉장히 잘해주기로 유명한 분이에요.
네. 맞아, 유명하잖아요.
들어가서 보면 그분들의 의견, 그게 대부분 검증돼 있는 의견에 가까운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그 말씀하십니다.
음. 음.
우리 락스는 일단 세척제 아니니까 세척용도 쓰지 마십시오.
음. 음.
이거는 그걸로 쓰는 게 아닙니다.
맞아요.
또 두 번째 뭐 있냐면 절대 분무하지 마십시오라고 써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뿌린 다음에 또 닦아내라고 훔쳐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근데 이걸 만든 사람이 그렇게 꼭 해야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얘기하고 있으면 그걸 지키는 게 맞고 맞습니다.
전문가 말을 들읍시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우리 알죠? 그 가습기 특집 했을 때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이, 우리 청취자분들이 댓글 많이 달아줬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 댓글 중에 이런 말이 있었어. 그 기화식, 우리가 기화식 가습기 얘기했었잖아요.
맞아요.
그 기화식 중에 이제 디스크 안에 디스크가 들어있는 형태의 기화식 가습기를 쓰고 계신가 봐요. 안에 베이킹 소다를 좀 넣어주면 세균이 거의 잘 자라지가 않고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왜냐면 저희가 그게 디스크 방식든 이렇게 분해해서 청소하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도 많이 나왔다 하면서 하는 게 그냥 쉽게 나는 뭐 예를 들면 구연산물에 담그면 되더라, 식초물에 담그면 되더라, 뭐 베이킹소다물에 담그면 되더라라고 하신단 말이죠.
음. 어. 이런 건 괜찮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좀 약간 애매하게 들리긴 하는데 이게 당연히 구연산이나 베이킹소다로 세척을 해서 깨끗이 헹궈 쓰는 건 문제가 전혀 없고요.
네.
근데 그 물을 그대로 틀어서 쓰는 건 문제가 크겠죠.
아, 네.
베이킹 소다를 그냥 넣어서 쓴다.
그거는 안 좋죠.
그건 아닐 거고.
아까 말한 것처럼 분무로 나오기 때문에 확실히 안 좋고요.
아, 이게 기화식은 분무가 원칙적으로는 안 돼야 되는데, 근데 그것도 사실 바람 불면은 그 나옵니다.
네.
그죠?
네, 그리고 계속 진해져요, 속에서. 그러면 이게 내부의 문제가 특히 뭐 플라스틱 이런 것들이 산에 되게 강하긴 한데
어.
네.
그래도 또 안 좋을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뭐 구연산 같은 거는 물때를 잘 제거하기 때문에 그걸로 세척하면 깨끗해질 거고,
네.
네.
베이킹 같은 것도 다 세척은 충분히 됩니다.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건 없고요. 어차피 물을 계속 틀 겸 열어주고 하니까 세척으로 써야지 그 상시 속에 그게 들어있는 상태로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 음.
막힐 수도 있어요.
기화식 그 가습기 쓰는 분들이 화가 좀 났더라고 그때. 우리가 기화식을 약간 조금 그 홀대하는 느낌이 났는데 오해하지 마세요.
맞아요.
저 기화식 살 거예요.
그리고 샀다가 이제 버리실 때 저한테 버리실 겁니다. 그럼 제가 그걸 갖다 쓰면 되는 것 같죠.
예, 예.
네.
가습기를 우리 그 알코올 스왑 있잖아요. 아니면 그 알코올 휴지 이제 요즘에 많이 나오잖아요. 코로나 이후에.
네.
그걸로 좀 닦아도 되냐. 왜냐면 걔는 그냥 알코올이잖아. 그거는 괜찮은 건가요?
그치.
저는 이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세균도 죽이고 알코올이 기름때도 다 녹여 닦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일 안전한 것 같고, 또 꽤 높아요.
약간 소독하는 느낌으로? 어. 어.
이 알코올솜 같은 게 막 70% 막 이렇기 때문에 꽤 빨리 날아갑니다.
네.
그러니까 뭐 닦고 그냥 잠깐 놔두면 다 마르고 뭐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헹구지 않고. 네. <gasps> 이거 꿀팁이다. 그러면 저 그 알코올 주정 그거 뿌리는 거 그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샥 닦아가지고 쓰면 되는 거죠?
그건 이게 왜냐면은 우리가 살균이나 이런 게 목적이면 한 70%보다 높아야 돼요, 알코올이.
아, 퍼센테이지가.
네, 그래야지 얘네들을 말려서 세균을 죽이는 거라 우리가 막 소주를 뿌린다거나 이러면 효과가 사실 별로 없고요.
그럼 상처난데 소주 뿌리는 거는 바보십니까? 수술한 다음에 맥주 마셔가지고 소독한다는 건 잘못된 건가요?
뭐 그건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뭐 <laughs>
말만 들어도 잘못된 것 같은데요?
그렇구나. 아, 어쩐지.
<laughs> 예, 예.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교수님은 원래 돈이 많으십니다.
갑자기요?
저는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 비싸요.
아, 맞아. 그 알코올 티슈 비싸.
그렇죠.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그거 열매 등 요만한 거 1,000 얼마거든요?
맞아요. 그 디스크 닦으려면 꽤 돈이 들거든요.
100원이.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럼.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따뜻한 물에다가 그냥 주방 세제 좀 풀어가지고 잘 헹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우리 교수님은 돈이 많거나 시간이 많거나 둘 중에 하나가 많으십니다. 어쨌든 간에.
알코올이 많죠.
아, 그렇구나. 알코올이 많으시구나.
아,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청취자들이 질문 나온 김에 제가 답변을 못할 것 같으니까 제가 세제와 직접 관련된 질문은 아닌데 저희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UV가 달려있는 가습기.
어.
그 살균되니까 얼마나 좋냐.
복합식 이제 얘기하면서 그 초음파식은 이제 살균이 안 되니까 거기에 이제 UV 램프를 달아서 살균도 되는 그런 기능을 추가했다.
네. 맞습니다. 네.
요런 말씀을 했었잖아요, 독실님이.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일단 UV 기능이 있으면 하루 넘겨서 그냥 써도 괜찮습니까? 어떤 분은 UVC, 그것도 C예요. 이제 강력한 이 UVC 복합식 가습기의 경우에는 램프가 살균될 때 오히려 오존이 조금씩 생긴다는 말이 있는데 그거 괜찮냐라고 하신 분도 있고요.
음.
UV 과신하면 안 된다. 조사하는 시간도 충분해야 되고 세균이나 바이러스 사이에 방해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자외선 살균기의 경우에는 식기의 물기를 제거하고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다.
음.
이건 뭐냐면 흔히 말하는 우리 그 음식점에 가면 좀 안에 뜨거워지는 그 컵 넣는 살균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댕으로 만든.
약간 그 파란색 불빛 나오는. 예, 예.
맞아, 맞아. 그런 경우에는 물을 넣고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다 씻은 걸 거기 넣어놓으면 따뜻하게 해서 건조하면서 UV 살균도 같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게 아니면 소용없다 이런 말이 있는데
아니 근데 가습기 자체 안에 수조에 물이 들어있는데 어떻게 그게 아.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UVC는 워낙 강력한 거라 뭔가 분해하고 죽이고 하는 거는 확실할 건데 오존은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게 오존이 얼마나 많이 어디까지 퍼지냐에 대한 점검이 끝나서 그게 허가가 된 것들을 판매할 거라서 우리 생각만큼 오존층 구멍 난 곳에 쏟아져 내려오는 자외선 정도의 위험은 없을 거고요.
음. 음. 어.
근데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만들잖아요, 이 가습기를.
네.
네.
근데 UVC 같은 거는 유기물 구조도 깰 수가 있어서 너무 장시간 켜거나 하면 안쪽에 있는 플라스틱 같은 게 변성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어.
바로 그대로 쪼여지면.
제 거 다 색깔이 이미 변해져 있습니다.
어. 아, 진짜요?
<laughs> 색깔 변합니다.
UVC네. 확실하네.
UVC, 오히려 저 그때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아 이거 UV 진짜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분이 좋았어.
네네.
그러면은 뭐 UV 과신하면 안 된다. 살균 되는 거 없다. 이렇게 한 말들이 오히려 틀린 걸로.
그렇죠.
UV가 종류가 A, B, C가 있는데 이제 A일수록 덜 파괴력이 있고 그래요.
네.
걔네들은 이제 우리 빛을 다 지구로 뚫고 들어와서 우리 살을 태양빛 오래 맞으면 까맣게 타게 만든 애들이라 그런 녀석을 쪼이면 효과가 별로 없고요.
네.
근데 UVC는 이것보다 강한 건 이제 X선으로 넘어가는 거라서
네.
네.
얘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어떤 UV냐 보고 하면 되는데 네.
UVC를 꼭 확인해야 된다.
근데 너무 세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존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장시간 켜는 건 권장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공기청정기도 보니까 UVC로 그 살균 기능 있는 게 있는데
네.
네.
설명서 다 읽어보면 이 밀폐된 곳에서 하지 말고 뭐 그 프로그램 정상적으로 한 번만 돌려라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걸 계속 켜놓는 건 안 좋을 겁니다.
아, 이게 세상이 발전할수록 좋은 것도 많이 나오지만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플라스틱이 그냥 색깔만 변한 거면 괜찮은데 색깔 변한다는 건 뭔가 변성이 일어난 거고 그거의 어떤 단위 물질들이 조금씩 녹아 나오는 것도 가능하다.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해야 되고 무조건 안전한 건 아니다.
맞아요.
그리고 아까 공기청정기 말씀하셨는데 이거 좀 언급을 해야 되는 것이 공기청정기에 이오나이저 기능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온화시켜서 뭐 음이온을 뿜어내거나 이런 것들, 오존 살균을 한다거나 그게 없는 것보다 세균을 죽이는 데서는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맞아, 맞아.
냄새도 좀 없애줘요.
네.
냄새 분자들을 파괴를 해주니까 그렇긴 한데 그 과정에서 오존이 생긴다.
음. 음.
근데 오존이 조금 생기는 게 그럼 큰 문제냐? 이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가이드라인 말씀을 드리자면 서구에선 대부분의 경우 오존이 조금이라도 생기는 거는 못 쓰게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선 판매가 되는데 뭐 캐나다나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그냥 무조건 하지 마라, 그 방식을 쓰지 마라라고 할 정도니까 가정용으로 말하는 겁니다.
네. 음. 근데 적어도 우리나라도 그 정도까지는 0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 오존이 나올 수 있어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그런 거에 대한 안전성 검증을 다 끝낸 제품들이 상용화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런데 요 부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중소기업에서 이제 하거나 아니면 특히 요즘 직구 많이 하잖아요.
예.
직구하게 될 때 1인당 하나씩 하게 될 때는 이게 전파 검증도 받지도 않고 인증도 받지 않고 또 이 안에서 사실 제조사에서 말한 것처럼 동작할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한편으로는 또 오존의 농도가 우린 시간당 얼마 정도를 뿜어낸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더 뿜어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좀 충격적인 거 하나를 좀 말씀을 드리면 대기업에서 캐시미어 몇 프로 했는데 나중에 저희 확인을 해보니까 자기네들은 캐시미어 50%다 100%다 했는데 알고 보니 20%인가 밖에 안 들어가요.
음. 어.
대기업에서 만든 옷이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이대로 스펙대로 잘 가면 괜찮은데 그러지 않을 가능성도 언제나 있는 거다.
예.
그래서 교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게 그래서 UVC 좋은데 이게 막 엄청나게 막 뚫고 나와 막 공간을 막 채워.
고런 것도 염두에 두고. 네. 어.
그러면 이제 위험한 거죠. <laughs>
가습기 안 쓸게요. 저는 그냥 건조하게 살겠습니다.
그걸 저희한테 주시면 제가 조심해서 쓰겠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런데 우리 교수님을 제가 보면서 항상 느껴지는 게 있었습니다.
네.
만약 이 안에 안주머니에다 손을 딱 쓱 집어넣는다 그럼 우리가 다 긴장을 해야 돼요.
엎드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응.
교수님 뭐든지 다 할 수 있거든요. 맥가이버는 어디 갇혀도 항상 폭탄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폭탄 전문가니까.
솔직히 전문가니까.
물어봐야죠, 예의상.
교수님 만들 수 있죠?
언제부터 제가 폭탄 전문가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오면 나올수록 이상한 사람이 되고 있네요.
<laughs> 거의 이제 가스라이팅처럼 만날 때마다 폭탄 전문가, 폭탄 전문가.
맞아, 폭탄 전문가.
원래 영화에 종종 나오죠. 표백제로 폭탄을 만들어서 막 사용하는 게 나오잖아요.
네.
네.
좀비물이나 이런 거 자주.
네네.
그래서 만들 수는 있는데 이 표백제만 가지고 만들 수는 없고
네.
네.
뭐 한두 가지 더 가지고 만드는 것들은 있긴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세상이 갑자기 좀비화가 되고 있고 부산행처럼 교수님이 랩실에 갇혀 있는데 막 지금 밖에서 누가 팍팍팍 이렇게 해요.
아우.
이제 천재들이 갑자기 자기 옆에 있는 걸로 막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폭탄 만들어서 팍 터트리고 막 도망가잖아요.
그지, 그지.
그런 거 가능한 건가요?
교수님은 랩실에서는
다 만들 수 있어요?
실험실에서는 만들기 쉽죠.
총도 만들걸요?
그럼 랩실 말고 가정집, 가정집.
마트 합시다.
맡으면 좋죠.
아, 마트 다 있잖아.
<laughs> 집은 뭐가 없죠.
근데
네.
그래도 폭탄 만들 수 있다.
만들 수 있죠.
아, 마트에 갇히면 폭탄 만들 수 있다. 집, 가정집은 어때요?
가정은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가정 어렵다.
아.
가정은 뭐 가정마다 많이 다르니까.
원래 그 가정집에서 만들 수 있어요. 찐이란 말이에요. 그 영화에서 꼭 집에서 이렇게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살인범이 갑자기 막 이제 칼 들고 찾아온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
집에 좀 구비를 해놓으셔라.
맞아.
오늘 이제 교수님 통해서 제가 그동안 궁금했던 세제 과학에 대해서 다 여쭤봤는데 확실한 거는 검증된 이제 기관과 전문가들이 다 이제 권장하는 사용법이 있는데 그 사용법을 우리가 사실 한 번씩만 읽어봐도 이렇게 뭐 헷갈리고 자시고 할 일이 없어요. 그냥 그 사용법대로만 사용하고 내가 집에서 폭탄 제조가가 된 것처럼 이것저것 괜히 섞지 말자. 레몬즙 섞고 베이킹소다랑 식초랑 섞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시중에 이렇게 쓰세요라고 나와 있는 how to use 용법대로만 잘 사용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
네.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너무 큰 도움이.
그것만 기억해도 되죠.
네.
그죠? 교수님이 폭탄은 못 만든다고 했잖아요. 집에서 폭탄 못 만드는데 독은 아까 만든다고, 독가스 만든다고 했습니다. 우리 부지불식간에 독가스 만들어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혹시나 그러니까 자극이 조금이라도 될 수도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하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들, 요 영상, 요것만 잘 보셔도 사실은 어느 정도 내가 평소에 잘못 알고 있었던 상식들에서 많이 깨어나셨을 것 같아요.
헉, 그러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부모님들께 이 영상의 링크를 많이 공유해 주셔서 널리 널리 볼 수 있는 걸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교수님 어떠셨습니까?
뭐 재밌었죠. 근데 이상한 사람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이미지가 되게 재밌었고.
아닙니다.
원래도 그렇게 정상적이진 않아요.
예. <laughs>
사실 이거 이야기를 하면은 워낙 자기만의 그 노하우가 이미 확고히 있으신 분들이 아닌 것 같다 하실 수 있는데 확실한 거는 이게 뭔가 때가 많이 낀 것 같다면 내가 조금 더 자주 청소를 하지 않아서 그런 건가라고 생각하는 게 옳지 세제가 약해서 그런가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
아.
아,
어.
그러니까 좀 더 부지런하게 청결하게 관리하면 그런 고민할 문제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갑자기 뼈를 때리시면서 <laughs> 네가 부지런하게 청소하면 될 일이다.
그러니까요.
락스 탓하지 말아라.
그치, 그치. 한 달에 한 번 청소해서 깨끗한 뭐 폭탄 같은 세제 찾지 마라.
네.
이틀에 한 번씩 해라.
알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과학으로 장난치는 그날까지 과장창
모두에게 과학이 필요한 시간.
과장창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